네, 제가 제작 발표를 정말 많이 했는데 이렇게 남자분 6명이서 앉아있는 건 최초인 것 같습니다. 거의. 진짜 사나이 때 그랬었나? 아무튼 예. <laughs> 아무튼 6분 모셨고요. 가장 먼저 김명진 프로듀서께 프로그램에 대한 소개를 듣겠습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희 프로그램 제목은 보시다시피 이제 국민 남편인데요. 중요한 건 이제 국이 아니라 이제 궁입니다. 궁. 이제 저희가 이제 가제, 그러니까 위에다 첨자를 올린 건 궁금한 남편들의 일탈이라고 국민 남편이고요. 정말 일주일 동안 열심히 이렇게 남편으로서 아빠로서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저희 그냥 일반 분들도 이렇게 뭐 일요일 날 하루 정도는 조기 축구에 이렇게 나가시잖아요. 그래갖고 녹화 날 그런 마음으로 오셔서 그냥 편하게 평소 뭐 여러 가지 이유, 뭐 나이, 뭐 일 때문에 뭐 가정을 돌보느라 나이 때문에 못 하셨던 어떤 그런 재밌는 취미들을 한 번씩 이렇게 해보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자, 프로그램에 대한 소개 전해드리셨고요. 그 다음은 차인표 씨부터 간단한 소감과 뭐 역할이나 캐릭터가 어떤 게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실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.
네, 반갑습니다. 여러분, 차인표입니다. 이게 뭐 드라마가 아니라서 역할이나 <laughs> 캐릭터가 따로 정해져 있지 않고요. 굳이 뭐 역할을 말씀드리자면 이 5명 중에서 제일 늙은 역할을 맡았습니다. 네.
예, 김용만 씨 부탁드리겠습니다. 혹시 두 번째로 늙은 역할은 아니시겠죠? 예.
아, 예, 반갑습니다. 차인표 씨하고는 동갑이에요. 예, 같은 뭐 한 달 정도 이제 생일이 차이가 나는데, 차인표 씨가 이제 함부로 말을 놓지 않는 사람이어서, 아직도 좀 어색하고요. 오랜만에 일밤을 이렇게 좀 하게 돼서 저는 개인적으로 참 감개무량하고 좋은 사람들과 뭐 좋은 에너지로 이렇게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아서 저 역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일밤에 살아있는 화석 김용만 씨였고요. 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권오중입니다. 저는 나이가 딱 중간 나이입니다. 그래서 형님들과 동생들을 좀 잘 어울리게 좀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이고요. 그리고 재밌는 분들 사이에서 묻어가는 역할입니다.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다음 안정환 씨 부탁드릴게요.
네, 반갑습니다. 안정환입니다. 굉장히 피곤한 프로그램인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뭐, 오중이 형까지는 괜찮은데 그 위에 두 사람이 굉장히 저희를 너무 힘들게 하는 그런 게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 굉장히 많이 후회하고 있고요. 예, 아무튼 <laughs> 차차 뭐 방송을 보시면 알겠지만 후회하고 있습니다. 네.
네, 솔직한 소감 thank you입니다. 마지막으로 조태관 씨.
네, 막내 조태관입니다. 저는 뭐 막내로서 어떤 거를 하든지 간에 형님들이 이제 또 피곤하고 그러실 때 엉덩이를 뒤에서 밀어드리고 가끔 너무 빨리 가실 때 발목도 끌어당기고 이렇게 좀 재밌는 막내 역할을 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